당신의 손에 쥐어주신 기도의 황금 열쇠를 사용하십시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은 실로 감격적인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곰팡내 풍기는 싸늘한 감옥 안에서 예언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맑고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주님은 감옥에 갇힌 당신의 선지자에게 힘을 북돋워 주시기 위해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오늘날 당신을 비롯한 수많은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라는 사실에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는 기도하라고 단지 조언하거나 권고하지 않으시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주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어 베푸시는 크나큰 은혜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생각해 보십시오. 시당국에서 병원을 설립하여 그곳을 찾는 환자들을 무료로 입원시켜주는 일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환자들의 무료 입원을 명령하는 조례를 반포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혹한기에 당국에서 빈민구제소를 설치하여 가난한 사람은 누구나 와서 굶주린 배를 채우라고 공표하는 일은 있을지 몰라도 강제로 와서 식사를 해야 하는 법을 제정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시민들은 누구라도 당국에서 자선과 자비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명령을 제정하지 않아도 그저 제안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사랑의 명령들을 반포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셔야만 자기 영혼에 유익이 되는 일을 할 정도로 무엇인가에 단단히 홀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자신을 낮추어 인간에게 은혜를 베푸실 만큼 그분의 은혜가 경이롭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그런 명령들이 없으면 아담의 자손 그 누구라도 복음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굶어 죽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이 명령이 없으면 도무지 기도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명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왜, 무슨 이유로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까? 첫째는 우리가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더라도 세상의 헛된 것에 너무 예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먹는 것은 잊지 않습니다. 상점 문을 여닫고 출퇴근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아침에 일어나 밤에 잠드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종종 잊어버리며 하나님 아버지와 오랜 시간 동안 성별된 교제를 나누는 것도 종종 망각해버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공언하는 우리는 세상 일은 너무도 중히 여겨 끙끙거리며 전심전력을 다하지만 하나님께 속한 것들은 도무지 귀하게 여길 줄을 모릅니다. 세상 일 하나를 위해서는 몇 날 며칠을 소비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면서도 그리스도를 위해서는 몇 분조차 아깝게 여깁니다. 세상에게는 우리가 가진 가장 좋은 시간을 주지만 기도의 골방에게는 세상에 주고 남은 부스러기 시간만 줄 뿐입니다. 돈을 위해서는 가장 강한 힘과 가장 신선한 열정을 사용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는 피곤함과 나른함만 씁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특권이며 가장 큰 행복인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주목하라는 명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 망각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라는 말씀은 폭풍 속에 있던 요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절실히 필요한 촉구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이 때때로 무거워지며 특별히 죄를 자각할 때는 더욱 기도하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이 무거울 때 사탄은 말합니다. 너 왜 기도하는 거야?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 지금 즉시 일어나 하나님께 구하겠다고. 그래봤자 말짱 꽝일걸. 왜냐고? 너는 하나님의 종이 될 자격이 없기 때문이지. 뻔뻔스럽게 왕을 배신한 주제에 어떻게 감히 왕의 얼굴을 뵙겠다는 거야. 제단을 더럽힌 주제에 어떻게 감히 제단 앞에 나아가겠다는 거야. 내가 제단에 바칠 제물이 결국엔 더러운 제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정말 모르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명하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마음이 무거워질 때마다 기도를 포기할 테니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에 우리는 기도할 자격이 없더라도 은혜의 발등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명령하시는 한 우리는 말 주변이 변변치 못하고 마음이 다른 곳을 방황하고 있더라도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배고픈 영혼의 소망을 더듬거리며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라고 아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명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불신앙 때문입니다.
우리의 불신앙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런저런 문제에서 주님을 찾은들 무슨 유익이 있겠어. 지옥의 더러운 마귀는 사소한 문제든 일시적인 문제든 죄와 관련된 문제든 고결하고 어렵고 복잡한 문제든 간에 우리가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 가져갈 자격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이 처할 수 있는 모든 사태에 적합한 지침을 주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사랑하는 자녀여, 낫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부르짖으라. 나는 뛰어난 의사다. 너의 주변 환경 때문에 마음이 상하느냐? 내게 부르짖으라. 내 슬픔 때문에 날카로운 바늘 끝에 찔린 것처럼 고통스러우냐? 내게 부르짖으라. 내 짐이 무거워 허리가 휘어질 것만 같으냐? 내게 부르짖으라. 내 짐을 내게 맡겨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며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거라는 끔찍하고도 슬픈 생각이 단 한순간이라도 마음을 틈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불신앙을 버리고 당신의 손에 쥐어주신 기도의 황금 열쇠를 강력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